아, 요새 나이가 드니까 다 암기를 못하네요. 아, 이제 브이백의 성공률이 있어요. 어, 성공률은 자, 이제 첫 번째 분만이, 그러니까 첫 아기도 제왕절개했고, 우리 은란 씨 같은 경우인 것 같아요.
네, 첫째 저요, 둘.
두 번째 자연분만했고, 그러니까 이제 선행 분만력 중에 자연분만을 했던 사람이 브이백의 성공률이 높다고 돼 있어요. 팔십삼 퍼센트라고 돼 있고, 그 다음에 요번에 내가 이제 임신을 했는데 아기가 몸무게가 사 킬로그램가 안 돼요. 삼 점 몇 킬로그램인 경우가 이제 브이백을 성공했을 때 조금 더 성공률이 높고요. 사 킬로그램가 넘는 경우보다. 그 다음에 촉진제를 쓸 수도 있지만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촉진제 안 쓰는 거 아시죠?
네.
잘. 네, 그냥 자연진통을 기다리는데 자연진통에 걸리는 경우가 성공률이 높고, 그 다음에 첫 번째 제왕절개술을 했을 당시, 그러니까 이제 뭐 진통하다가 안 돼가지고 결국 수술했을 거 아니에요. 근데 자궁경부가 한 삼 센티미터, 사 센티미터 열려서 제왕절개를 했던 경우와 칠 센티미터, 팔 센티미터 열려서 제왕절개를 했던 경우가 좀 더 많이 열려서 제왕절개를 했던 경우가 성공률이 높다고 돼 있어요. 음. 또 하나는 첫 번째 제왕절개 적응증이, 아, 그러니까 이제 제왕절개 할 수밖에 없었던 상황이, 제가 이제 산모한테도 항상 얘기를 하는데, 난산, 쉽게 말하면 진행 하나도 안 돼서 제왕절개를 했던 분들은 골반이 적거나 뭐 여러 가지 이유로 그런 경우에는 브이백도 조금 실패할 수가 있어요.
음.
실패할 가능성이 훨씬 높다고 되어 있습니다.
음. 음. 어, 이렇게 통계로 내주시니까 너무 감사합니다.
네.
교수님. 교수님은, 그리고 교수님한테 오시는 브이백 산모분들이 처음에 들으시는 말씀이 있으실 거예요. 브이백을 무서워하시고 별로 안 하고 싶다고 하시지만 브이백을 제일 많이 하신 분으로 <laughs> 알고 있습니다. 교수님, 저는.
그러니까요. 저 교수님하고 나왔던 브이백 산모 중에 사 킬로그램도 있었어요.
아, 그랬어요.
오.
네.
음.
어, 그러면 지나가는 질문. 교수님께서 이렇게 같이 출산해 보시니까 자연 분만으로 낳은 아기 중에 제일 큰 아기는 몇 킬로였어요?
네. 오 킬로그램, 오 킬로그램.
오 킬로그램.
네. 사 년, 사 년인가 오 년 전 한국 엄마, 어, 남편은 외국인이고.
한국 엄마.
음.
어.
아.
그래서 이야기가 컸나 보네.
오 킬로그램, 오 킬로그램. 사 점 구팔이니까 오 킬로그램죠, 뭐.
진짜 컸겠다.
어, 제가 기억하는 거 보니까
오.
받기도 힘드셨겠어요.
너무 애가 너무 이-, 어.
어, 무겁잖아요.
그러니까.
그래서 내가 가방 사줘야 된다고. 어, 책가방, 책가방, 책가방.
유치원 가야 된다고 나오자마자. 음.
간단히 말해, 딱 예정일에 진통을 시작했고 진통 시에 피가 몇 번 쭉 나와서 조기 태반 박리가 걱정돼서 캐나다에 있는 병원에 두 번을 갔다가 돌아왔어요. 세 번째 가니까 삼 센티미터가 열렸다고, 어차피 예정일 지났으니까 옥시토신을 어, 프린트를 하다 말았네요.
옥시토신.
<laughs>
옥시토신 그 마지막 질문.
옥시토신을 쓰고 양수를 터트리자고 해서 알았다고 시작했는데 육 센티미터까지는 epidural 없이 참다가 도저히 못 참는 고통에 이제 epidural을 맞고 여덟 시간 동안 그대로 진행이 안 되고 저는 출혈이 심해지고 아기는 심박동수가 몇 번 떨어지고 결국엔 제왕을 했어요.
어머, 마지막을 안 했네. 음. 음.
나중에 태반 검사해보니 출혈이 약간 있었다고. 둘째는 꼭 브이백으로 낳고 싶은데 진통 시 얼만큼 출혈이 정말 정상인 건지 아니면 위험한 건지 첫째 분만 때 태반 문제가 둘째 때도 생기지 않을까 걱정입니다.
아.
네, 첫째 때 뭐 진행이 빠르지는 않았고, 그리고 이제 피가 비치길래, 네, 피가 비치길래 어, 본인은 조기 태반 박리인 줄 걱정이 돼서 병원에 갔지만 뭐 병원에서는 별로 네 괜찮고, 그다음에 두, 뭐 두 번째, 세 번째까지 갔을 때 삼 센티미터가 열려서 촉진제를 썼고 육 센티미터까지 참으시다가 육 센티미터 때 무통을 맞으셨는데 그
어, 어우, 질문이 너무 기네. 음, 음. 괜찮다. 음. 음.
여덟 시간 동안.
이후로 여덟 시간 동안 진행이 안 돼서 제왕절개를
결국 제왕절개를 했다.
네.
하셨다는 건 거죠.
예.
진행이 뭐 이렇게 막 빠르셨던 분은 네네 하고 싶은데 보려고.
그래서 두 번째 때 브이백을 꼭 하고 싶은데, 어, 질문이 좀 애매한 게 왜 그러냐면 첫 번째 아기 때 태반의 문제가 뭐였는지가 정확하게 알아야 되고요.
음.
전치태반인지 태반 조기 박리인지, 태반 전치태반 같으면은 저 정도의 피가 나올 수도 없고 뭐 난리가 날 테니까.
네.
예. 그리고 뭐 산전에 몰랐을 리가 없고요.
네.
태반 조기 박리 같은 경우도 어, 태아 심박동이 상당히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그 뭐 벌써 수술을 했었을 것 같고, 아마 첫째 때 조기 태반 박리가 걱정된다고는 하셨는데 의학적으로 확실하게 전치 태반이나 태반 조기 박리는 아니었을 거라고 저는 어, 예상하고요.
네.
어, 그런 상황이라면 굉장히 응급 상황이기 때문에, 예, 그래서 아마 사, 산모가 그냥 본인이 걱정하시는 것 같고, 어, 어쨌든 진행이 안 돼서, 그리고 태아 심박동이 약간 불안정했다고 그랬죠.
음, 네네네.
네.
그 결국은 이제 뭐 태아 심박 절박가사로 이제 수술을 하신 것 같은데, 브이백은 하실 수는 있어요. 태반 문제만 아니라면. 제가 말하는 그 자연분만을 시도하지 못하는 태반의 문제는 태반 전치태반, 그러니까 이제 자궁경부 입구를 가로막고 있는 전치태반이거나, 그리고 태반 조기박리는 산전에 진통 전에 알기보다는 진통 중에 할 수 발생하는 일이기 때문에 그거를 뭐 임신 진통 전에 태반 조기박리를 미리 예측할 수는 없는 거니까요. 그런 상황이 아니라면 브이백은 충분히 시도는 하실 수 있어요. 첫 번째 응급제왕절개술 때 횡절개를 했는지 자궁을 세로절개를.
횡절개라는 게 어느 부분 말씀?
가로.
저희 우리 산모들 흉터 이렇게 가로로 나는 거
원래대로.
네, 비키니 라인에 따라서 네네 이렇게 이렇게.
아시죠? 그렇죠.
음.
자궁도 그렇게 가로로.
네네.
네.
음, 근데
근데 아주 오래전에는 십 년, 이십 년 전에는 세로로 났어요.
네, 자궁을 하는 거죠. 배가, 아, 배도.
배도 세로로, 배도 세로로, 자궁도 세로로. 이 고식적인 세로로 넣는 몇십 년 전에 넣었던 그 방법이나, 아니면 횡절개를 넣는데 아기가 안 나와서 이렇게 T자로 넣는 경우도 있어요. 또 위로.
그런 거꾸로 T자죠, 이렇게.
네네.
그런 경우 아니면 근종이 너무 커서 자궁 부위 일부분을 근종수술을 떼었다거나 그런 경우에는 브이백은 고위험군이라서 시도하지, 왜냐하면 자궁파열 빈도가 훨씬 높다고 돼 있거든요.
음. 음.
좀 하지 않는 것이 좋다라고 돼 있고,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충분히 브이백을 원하시면 상담할 수 있어요. 근데 이제 그거는 제가 항상 좋아하는 말, 해봐야 알죠. <laughs>
저도 전달받은 질문입니다, 교수님.
네.
그 임신하게 되면서 이게 가슴에 이제 그 유두 옆에랑 그 다음에 배하고 그 다음에 성기 있는 부분이 많이 까맣게 되셨다고.
원래 까매지잖아요.
네, 그것도 호르몬 돌아갑니다.
근데 이제 그게 다시 돌아갈 수 있는지. 네.
네, 호르몬 변화. 임신, 임신선 까매지잖아요.
그 질문, 그, 네.
그리고 이렇게 외음부도
아, 맞아요.
네.
까매지고.
소음순 이런 데도 색깔이 좀 변색이 되고, 뭐 바자이나 질도 우열이 돼서 막 이렇게 보랏빛 나고, 네,
네.
맞아요.
그리고 이제 유두도 까매지고.
그게 다시 돌아, 돌아갈 수 있는지.
네. 돌아가지만 그것도 개인차가 심하죠.
시간이 걸려요. 네.
예, 시간도 걸리고 조금 더 탈색된 채로 이렇게 pigmentation 된 채로 남아있는 분들도 있고, 근데 이제 뭐 결혼하기 전 뭐 학생 젊은 중고등학교 애들 때처럼 이렇게 핑크색으로 돌아간다거나 그렇진 않아요.
그럼 걔도 호르몬인가요?
개요? 무슨 개?
그것도 호르몬이.
아, 음.
어, 그렇죠, 그렇죠. 멜라토닌과 관련돼 있죠. 엠에스에이치가 이제 멜라토닌 자극하는 호르몬이 임신 중에 증가, 증가하니까
별게 많이
음.
아, pigmentation.
증가돼.
그러니까.
<laughs>
<laughs> 어.
그러니까 이 임신이라는 건 여자한테는 정말 엄청난 변화예요. 예, 그러니까 남자들은 안 겪어봐서 모르는 거지.
그러니까.
임신과 출산은.
아유, 여자 의사 선생님이 이렇게 얘기해 주시면
그리고 이건
너무 좋다.
좋다.
그러니까.
너무
아,
<laughs>
네.
좋다.
그리고 개인적인 질문인데요.
제가 자연분만 안 해봤지만. <laughs>
이, 저 정말 교수님한테 여쭤보고 싶었던 거 있었어요.
네. 네.
그 엄마들이 저한테 물어보는 거거든요.
음.
수, 아, 이제 아기를 낳을 때 비키니 왁스, 그러니까 제모를 다 왁싱을 다 하고 하는 거랑
왁싱.
음.
안 하는 거랑 의사 선생님들한테는 <laughs> 어떤 게 좋냐고 맨날 물어보는 거야.
왜 내 몸인데 의사 선생님한테 물어봐야 돼?
아, 왜냐면 제모, 음, 어, 그 얘기 해요.
꼬매줘야 되니까 잘 봉합을 해줘야 되잖아요.
그래서 무슨 위생이나 아니면은, 네.
자, 어, 일단은 열상이 하나도 없으면 괜찮아요. 어, 열상 없이 잘 나면 제모를 하든 안 하든 상관이 없는데, 어차피 분만 직전에는 제모를 한 것과 안 한 거 상관없이 그 히비탄, 뭐 베타딘 같은 걸로 소독을 좀 해줘요. 애기 머리가 나오는 데기 때문에.
소독액으로, 네.
열상이 되면 꼬매줘야 되잖아요. 봉합을 이쁘게 해줘야 되는데, 이게 이제 개인차가 있으니까 회음부에 헤어가 많은 산모도 있고 좀 적은 산모도 있어요. 특히 뒷부분에 많은 산모도 있고 앞부분에 많은 산모도 있고.
음.
근데 이제 뒷부분이라는 거는 항문까지잖아요. 근데 회음부 열상은 대부분 그 질 뒤쪽에서 항문 쪽으로 찢어지는 부위니까 그쪽 부위로 그러면 이제 봉합을 할 때 이렇게 헤어가 자꾸 끼죠. 그, 그, 그. 그러니까 이제 면도를 저- 일부 해주죠. 난 내가 직접 알자, 봐서 알잖아요. 면도 조금 해주잖아요. 그거 끼지 않게 봉합하는 부위에. 그러니까 이제 사실 왁싱을 깨끗하게 해오시면 의사한테는 너무 좋죠. <laughs> 혹시 열상에 대해서 봉합을 할 때도 예, 이렇게 잘 맞출 수가 있으니까 헤어가 안 끼니까.
알겠습니다. 오늘 좀 어떠셨어요, 교수님?
아, 오늘요?
어떠세요?
어, 뭐 너무 당황스럽네.
처음인데요.
어, 나 이렇게 뭐 영상 타는 거 너무 부끄러워해서 어, 창피해라.
근데 말씀 이렇게
모르겠어요. 아무 생각이 없어요.
어!
할 말 다 해놓으시고.
출산 잘하셨을 것 같은데.
네, 어쨌든 좋은 정보
네.
예.
네, 되셨으면 합니다.
너무 감사해요, 선생님.
좋은 의료진을 만나는 게 좋은 출산의 첫걸음입니다.
네.
<laughs>
네, 맞습니다. 네, 오늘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교수님.
네, 감사합니다.
네.